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무사히 경기를 잘 마친 홍구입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예. 어떠셨어요? 좀 와가지고 보셨는데.
아, 저는 개인적으로 멋있었습니다. 진짜로. 저는 한번 이제 딱 맞았을 때 바로 기절할 줄 알았는데 그걸 버티면서 넘어졌는데도 이악 물고 일어나서 또 하고 약간 그런 게 저는 멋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기절할 줄 알았어요. 예? 예. 예. 응원해주셔서 다들 너무 감사드리고, 진짜 여성 팬 두 분도 오셨는데 나는 다른 사람 보다가 나랑 사진 찍자고 한 줄 알았거든.
네.
근데 나 보러 왔대.
진짜로? 왜?
여성분 두 분이. 그러니까 가족 채널에서 우리가 영상 올렸었잖아.
어.
그거 보고 보러 오셨대.
진짜?
너무 감사드립니다, 진짜. 진짜 응원을 많이 와주셨어요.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. 그래서 야, 인생 헛살진 않았구나. 그리고 또 스타 경기 때 무관중이었었잖아요, 코로나 때문에. 그래서 이번에 관중분들 오시니까 너무 좋더라고.
아, 맞네.
근데 그걸 걸맞는 경기를 좀 했었어야 됐는데, 저 개인적으로는 하고 싶은 건 다 했는데 살짝 아쉽다. 그래도 이겼으면 딱 좋았는데, 아무튼 그런 좀 아쉬움이 있는데, 아쉬움이 있어야 또 발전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? 지금은 이제 우리 하임양을 또 장모님네 두고 이렇게 왔기 때문에 지금 데리러 갈 겸, 그 다음에 또 우리 샛별 씨와 이제 맨날 식단하면서 밥을 같이 못 먹었잖아요. 맛있는 거를. 제가 이번에 한 달 만에 거의 한 15kg를 뺐기 때문에, 그래서 지금 오늘 맛있는 거 한번 먹고 이러려고 지금 아산에 내려가고 있습니다.
맞아.
지금 거의 다 왔고요.
아니, 근데 식단한 지 진짜 한 달 됐나? 근데 이게 그 전에는 이렇게 밥 먹는 게 당연한 거였는데 맨날 우리 뭐 먹지? 막 이랬는데 이제 한 달 만에 같이 먹을 수 있는 게 뭐라 해야지? 감격스럽다고 해야 되나?
그래서 살이 진짜 많이 빠졌죠?
어, 진짜 많이 빠졌어.
와, 근데 90kg까지 뺄 때는 진짜 죽음 그 자체였었는데 정말 힘들었거든요. 그래도 여러분들 뭐 비록 경기에는 졌어도 인생에서는 그래도 승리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또 드네요. 뭐 아무튼 우리 하임이를 보러 가보자고요. 와, 날씨 진짜 좋다. 근데
서울은 칙칙한데 오늘 날씨.
매콩타임. 안녕하세요. 뭐 시켰나요?
월남쌈이랑 쌀국수요. 저 자랑할 거 하나 있어요.
뭐요?
저 이것 좀 찍어주세요.
아니 인스타에 올리라니까 싫다며. 근데 왜 여기서 자랑하시죠 갑자기?
아니, 구독자분들한테 자랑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나 이제 코리안 좀비짐에 충성을 다해야겠다. 너무 행복했어?
경기 나가길 너무 잘했죠? 또 나가요? 또 나가면 또. <laughs>
아, 빌드업 하지 마.
그럼 저 나가지 마요?
나갈 거잖아. 나갈 거잖아.
<laughs> 뭘. 아, 술 진짜 어제 지인들이랑 뒤풀이 하는데 와, 술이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더라. 근데 왜 이렇게 졌는데 막 그렇게 여성 호르몬이 흐르나?
아니지. 약간 그래도 후회 없이 했으니까.
근데 후회 없이 해가지고 진짜로 막 뭔가 졌는데 우울한 게 없어요. 아무튼
맛있게 먹자고요.
맛있게 먹자고요. 근데 다시 100kg 금방 되겠지?
운동하면 되지.
근데 이번에 확실히 느낀 게 있어. 물만 먹는데 살찐다? 때려야 돼 진짜. 그런 게 어딨어. 말이 안 돼.
그런 건 없어?
진짜 맞아야 돼, 맞아야 돼. 아, 편하다. 야.
진짜 꿀맛이겠다.
아, 진짜 먹는 양 많이 줄었어. 지금 배 터지게 먹었거든요. 지금 진짜 배 터지게 먹었는데 남겼어요. 이거 원래 이거 다 싹쓸이인데 이것도 그렇고.
원래 싹쓸이하는데.
못 먹겠어. 배 터질 것 같아.
다음엔 둘 중에 하나만 시켜야 될 듯?
와, 옛날에 먹던 대로 먹으려니까 안 된다. 야.
갈까요?
아, 갑시다. 진짜 배불리 먹었는데도 배가 안 나와서 그렇게.
나왔는데요?
좀 나왔어요?
네. <laughs> 밥 먹으면 원래 사람은 배가 나오는 법이에요. 나도 나왔는데? 어제 인터뷰부터 왜 이렇게 시그널을 보내는 거야?
욕구가 살아나나 봐, 이제 뭔가 밥 들어가니까. 와, 근데 진짜 식단했었잖아. 막 칼식단 들어갔었잖아.
네.
탄수화물 끊고 막 물 끊고.
네.
와, 사람이 확실히 성욕, 수면욕, 식욕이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식욕인 것 같아.
다 없어져?
어, 식욕이 있어야 살지. 아, 가봅시다.
얍.
우리 이마임하고 약속한 게 있었거든요. 이마임 양이 경기 날에 지면 안 돼 이러다가 뭔가 좀 자기가 그랬나 봐. 나 부담 느낄 것 같았나 봐. 그래가지고 아, 저도 되는데 다치지만 마 이렇게 보내더라고.
네, 예. 감동받았나요?
감동받았습니다. 우리 딸 다 컸구나. 아니 나는 꼭 이겨야 돼 이러다가 말 바꾼 게 나를 생각해 준 거잖아. 배려해 준 거잖아. 그래가지고 야, 우리 딸 다 컸다. 아무튼 이마임 만나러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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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나이. 아빠
뭐야, 왜 영상 찍어?
영상 찍고 와.
아빠 왔어. 아빠 약속 지켰어.
뭐?
하임이가 다치지 말라 그랬잖아. 안 다치고 갔어. 잘했다? 뽀뽀. 이맘 어제 아빠한테 카톡 보냈을 때 심정이 어땠습니까?
아무 느낌도 안 났다.
아무 느낌도 안 난다고?
안 났다.
아가, 아빠 하나도 안 다쳤어.
그러게 멍든데도.
아니야, 여기 두피 보면 뭐 여기 피멍 들었잖아. 봐봐. 봐봐.
진짜네?
어, 봐봐.
뭐 난 거 아니고?
아니, 여기 멍 들었잖아.
응. 아빠 응원했어 안 했어?
안 봤는데.
안 봤어? 이서연 씨 경기 봤나요?
아니요.
왜 안 봤죠?
그 생중계 유료 회원만 볼 수 있던데.
와, 너 진짜 못됐다. 너 사과해.
아, 왜? 난 격투기에 관심이 없는데.
하임이는 왜 안 봤어?
하임이는 안 돼. 보면 안 돼. 너무 과격해.
아니, 그리고 아빠 맞는 걸 왜 보라 그래?
그래.
나도 못 보겠는데.
나중에 아빠 보러 와.
아니야.
아빠 다음에 이길게 진짜.
또 하려고?
해야지.
아, 나 떨어져.
이길 때까지 할걸?
아빠 이렇게 오랜만에 경기 나갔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경기?
예.
몰라.
아, 뭘 몰라요. 그런 카카오톡은 왜 보냈어요?
이모가 보내라고 해서. <laughs> 진짠데.
거짓말 치지 마. 너가 보내고 싶어서 보낸 거잖아.
진짠데 아닌.
어?
아닌데.
너가 보내고 싶어서 보낸 거잖아.
아닌데 진짜 이모가 시킨 건데.
그럼 너 원래 안 보내려고 그랬어?
보내려.
아니야, 보낼라 했는데 까먹어갖고 내가 다시 얘기한 거야.
이서연 씨 이제 그리고 우리 촬영 방식 바꿀 거예요. 이서연 씨가 앞으로 맨날 핸드폰 다 들고 다니면서 저를 찍어주셔야 돼요. 너가 이제 PD가 되는 거예요.
아니에요.
아시겠죠?
아니, 그럼 어떻게, 그럼 나 형부랑 맨날 같이 살아야 되잖아. 그건 싫습니다.
같이 살래? 촬영할 때 오면 되잖아요. 촬영할 때.
아빠!
어?
끄고 얘기해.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
아, 몰라요.
아빠가 잘못했잖아.
완전 삐졌어. 아버지.
응, 알았어. 어차피 내일이면 뽀뽀 당장 해달라고 할 거야.
안 해.